카메라맨. 가족 영상, 가족 여행 영상을 찍어주는
찍어준다고?
응.
화장도 안 했구만.
응.
배고프면 걔 끝이네?
끝이네.
나 여기 갔다가
어디 갔다 온다고?
면세 뭐 샀어?
쟤 술 살라 그러는 것 같은데?
술?
응.
그만 찍어.
야, 술 이거 그 가방에 세 개나 넣어놨는데. 몇 개?
기훈이도 소주 그거 페트 2개 큰 이거.
아빠는
세 개나 지금 두 개밖에 안 챙겼다고.
어.
그럼 한 5개 하면 되지.
혼자 계세요? 화장실 갔다고?
왜 돌면서
아, 뒤에 사람 계시길래.
사람도 찍으면 안 돼?
응.
그만 찍어.
아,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이런 것도 나중에 다 보는 거야.
이거 하루 종일 찍어야지 그거를 편집을 하지.
예쁜 모습을 찍어야지. 지금 화장도 안 돼.
이뻐, 이뻐, 얼굴 조그맣고.
얼굴은 이쁘지? 탑승하실게요.
엄마 이러고.
어색해 죽겠지. <laughs> 촬영 아닌다고 하니까.
아빠는 이미 자기 혼자.
담요 덮으실게요.
아니, 카메라만 들이밀면 말을 안 해. 갑자기. 어디 가세요?
다낭 갑니다.
<laughs>
용가리 갑니다.
용가리가.
이대로 잡아.
나를 잡아.
아, 오빠를 잡아 그냥.
나를 잡아. 엄마 아프겠다.
세게 넘어졌어?
무릎 까진다.
아니, 그냥 살짝 넘어진 거야. 살짝 늦었어.
엄마 올라오기 턱이 너무 높다.
아니야. 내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씻고 온다고. 뜨거운 바람이.
응.
기훈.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기훈을 찾아.
Hello.
엄마
저 사람들이 안 가잖아. 뭘 카메라맨은 자처하고 있어.
왜 내가 해서 유튜브에 올릴 건데? 어우, 덥다.
너무 덥다. 근데 진짜 날씨는 완전 습하지 않고 너무 너무 좋다.
이리 더운데 다낭이 베트남 보장한 사람 있나? 시베리아나 그 얼음 천국에 가야지.
이렇게 갈까?
그러고 이제 다 가둬버려.
성공.
땀이 납니다.
<laughs>
야, 아까 나오는데 그 아저씨가 니 보고 이렇게 좀 찍어달라는데 왜 엄마 찍다가 들어가냐?
응. 응. 못 봤어.
지금도 찍는 거야?
어.
왜 찍냐?
찍어서 이제
편집할 거야?
응.
편집하고 엄마 아빠가 만약에 10년, 20년 뒤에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이렇게 추억 영상으로 볼 수 있다.
응. 아, 지금 살아있는데 돌아가셨을 때.
<laughs> 야, 이제 마지막 여행인가 봐.
아니, 그거는
<laughs>
동영상을 해갖고 우리한테 안 넘겨주냐?
친구들도 그런 거 맞네, 맞다.
남겨줘. 제가 편집해서 드릴 거예요. 유튜브에 올린다니까요, 유튜브.
비공개로 올려야지.
비공개로 올리면은 너도 못 보는데? 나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
아니, 이거
친구만 공개.
다미 얼굴만 모자이크하면
그래, 내 얼굴 모자이크 하자.
왜?
화장 됐을 때는 풀고.
혼자 심심해서 그래.
아빠는 외톨이야.
여기 용 다리를 해놨다고.
이게 용답이야.
이건 뭐 바다야? 강이야?
재상씨 좀 보시오. 저기 요 용.
여기는 한강, 한 이거야.
진짜 한강이야 이거.
한강이야.
한강이야?
어, 한강이라는 강이야.
이름이 한강이야.
<laughs>
서울이랑 비슷하네.
지금 다 어차피 뭐 강이 있으면 다 똑같지.
오토바이 다니는 것만 빼고.
우리는 오토바이 <laughs> 몇 대 지나가나? 그거 택배하는 사람들만 지나갈까 뭐. 이 나라 사람들은 저기 이제 오토바이 저거 다 그거 자격증 따갖고 하나?
여기 야시장이야.
아, 자격증 없는 애들이 더 많아요.
그렇지. 여자고 남자고 전부 다 타더라, 그지?
응.
이제 우리 집이야.
이거 수영장도 있네?
수영장도 있고 우리 집이야 이제. 일로 들어와. 먼저 들어와.
우리 가서 오는 거야?
우리 집 우리만 사는 거야.
단독 건물이야.
들어오세요. 구명조끼 있다. 찢어진 거. <laughs>
원래는 많을 수 있겠다.
물 왜 이렇게 깊어? 어머 어머 어머.
엄청 깊네?
엄마 빠져 죽겠다.
시원하다.
어, 집 시원하네요.
방, 요 방.
응. 3층도 있네?
방, 요게가 침대 두 개.
엄마 혼자 써.
여기도 있어?
여기 하나 있어.
아, 어, 1층 엄마.
우리는 1층 써야지.
1층 쓰고.
어, 엄마 1층 무조건. 2층에 방 2개 있어.
어떻게 돼 있지?
너 엄마랑 같이 쓸 거야?
엄마랑 같이 써야지.
그래?
전부 침대 한 개씩이야.
그냥 다 각방 써, 다 각방.
아니, 요 두 개.
여기 기훈이랑 너랑 쓰면 되겠다.
여기 쓰면 돼요.
여기 뭔데?
아니, 여기 그거 쓰면 돼.
아빠 어디 있어?
오, 뭐 집 좋다.
방 여기 또 있어.
아빠 여기서 혼자 쓸 거야?
아니, 내 혼자 이거 쓸게, 그러면. 니가 엄마가 둘이서.
아니, 여기 너네들끼리 써. 엄마랑 나 1층 쓰게. 수영장도 바로 있고. 근데 여기 좀 청결이 조금 그러네.
왜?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네.
청결이.
아이고, 힘들다.
벌써 들어왔어.
총 6개야? 방?
방이?
아니, 방은
이게 침대가 6개라고.
근데
침대가.
침대가
불이 안 들어오나 봐.
방은 3개야. 그거는 안에 온수기야, 온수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리면 안 돼. 어, 어.
뭐, 그것도 뭐나,
아, 여기 있다. 요거다, 요거 맨 위에.
여기 우리 방이니까 들어오지 마.
그러던지.
너도 우리 방 들어오지 마.
싫어.
<laughs>
빨리 나와, 벌레 들어간다.
뭔 소리고?
이거 수영장 물 빼는 물 빠지는.
맞지? 미아되면 저 찾아와.
우리 주소를 하나씩 좀 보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집?
응.
응.
얘가 놀래가지고 나도 놀랬어.
아빠도 좀 찍어줘.
아빠 지금 카메라 의식한다. 카메라 의식한다.
촬영한다잖아. 촬영한다.
자연스럽게 하던 대로 해요.
아니, 하던 대로 하지 마.
아니야.
의식 좀 해.
그럼 10분 정도만 기다리.
10분 기다리라고?
근데 뭐 그냥 따끔따끔하지 않잖아. 그만 찍어. 난 삐지.
계속 찍을 건데. 오늘 하루 종일 찍을 건데.
저도 대기조고, 여도 우리도 대기조인데?
근데 이 사람들은 땀을 안 흘리네.
그러니까.
나의 추천. 맛조개 공심채 하나 먹고, 치즈, 파기름?
파기름 먹어.
파기름 하나랑, 그리고 crayfish 먹을 건데 1kg 정도 먹으면 10만 원 정도 나와. 한 마리가 먹으면 반쪽으로 해가지고 두 개를 나눠서 먹을 수 있어. 한 마리 하면은 한 4만 원 정도.
두 마리는 먹어야지.
그리고 두 마리 먹어야지. 그럼 이걸로 조그만 걸로 두 마리 먹어. 그런데 여기서 고를 수가 있어. 소스를.
아빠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소스는 알아서 내 것만큼 하면 되지.
그럼 아빠 칠리 먹어. 아니, 칠리 아니면 마늘?
이거를 사람들이 많이 먹긴 하는데,
마늘 버터?
그냥 많이 먹는 거 먹어.
마늘. 그래, 이거 먹어. 와, 저 뿔 봐, 뿔.
이거? 큰 거 먹을까, 그냥?
큰 거 먹어.
아, 이거나?
아까보다 작은 거 같은데.
얘가 더 큰 거죠.
큰데 양은 별로 없어 보여.
어?
큰데 어차피 양은 별로 없어. 어차피 반쪽.
그냥 700g인데 사진 얘가 이렇게 달아서 보여줘, 이렇게.
맛있겠다.
맛있겠지?
먹어도 될까?
먹어봐, 먹어봐. 근데 이게 <laughs> 맛있어.
뭐?
등심채.
어?
등심채.
무슨 소리야?
어.
너무 돌고기가 아니고?
등심채.
요새.
아, 조개 진짜 맛있다.
난 많이 먹고자 하면 많이 먹어. 집에 가서 내가 남자친구가
<laughs> 이쁘게 먹는 모습도 이쁘게 찍어야죠. <laughs>
아니, 밥에 볶았네, 진짜.
이거는 꼭 하나
누렁이더라.
이게 볶은 거에다가 그 밥알을 튀긴 거를 같이 해서 하더라고. 그 식감 때문에.
여기 쌀이 칼로리가 낮다 그랬어.
볶았으면 어차피 칼로리가 다시 높아진 거 아니야? <laughs>
망고를 갖다가 이 닦은 거야.
호이안에 망고빙수 맛있는 데 있다던데.
찍지 말고 먹어.
나 엄청 먹었어. 아니, 내가 찍으려고 찍는 게 아니고, 우리 건가 하고선 찍어 들었다가, 아니네? 이러다가, 우리 건가 하고서 들었다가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우리 앞에 무게를 달았던 사람들이 여기 뒷자리 사람들인가 봐.
나 회사 사람들한테 너 저 베트남 쌀국수 진짜 맛없던데요? 이러고 다녔어.
<laughs> 사진 찍고 까준대.
이게 다 까놓은 거야?
까준대. 아니 저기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는데 안 볼까 말까 이러고 있어. <laughs>
새우가 임마 이런 걸 아니네.
근데?
아니, 안 커. 거기에 보면은, 시장에서 파면 참 이마해. 그거 사갖고, 사서 집에서 이제, 뭐,
그거는 이제 시장에서 하는 자리도.
아까 거기
그거는 근데 일반 새우가 아니야.
수조 같은 데 가가지고 와 맛있겠다. 살 많다.
이게 끝이야?
아니 하나 치즈로 하나 더 있어.
잘못 갔어.
네.
그냥 김치.
<laughs>
나 원래 이렇게 까야 되나 봐.
그러게.
어? 왜 가져가?
아, 살을 이렇게 까야 되나 봐. 아, 나도 아무 말 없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 켜져 있어서 그래.
아니, 진짜 맛있다.
어, 맛있지?
아, 그게 훨씬 낫네요.
더 줄까?
맛있어요?
죽 줄까?
아니?
내가 알아서 해 먹을 거지?
어.
어, 죽 맛있다.